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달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최근에는 빈센조하고 경찰 수업이라는 드라마에 나왔습니다. 만약에 저한테 이제 역할이 주어지면 대본을 일단 전체적으로 다 보고, 그러니까 대본에 나와 있는 정보값으로 좀 이미지적으로 트레이닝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막 이렇게 뭔가 연기적으로 많이 막 준비해서 뭔가 한다기보다 이게 좀 받아들이는 거를 많이 연습을 하려고 그 순간의 상황에서 그런 쪽으로 고민을 많이 하고 그 생각을 많이 해요. 누워서. 그리고 실제로 그 환경에 처했을 때 사람이 어떤 사람을 만나든 다 똑같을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매번 어떤 상황과 환경이 주어졌을 때 다른 것들이 튀어나오는데 뭔가 내가 그거를 너무 예상하고 막 뭔가를 준비해 가면 오히려 연기가 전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좀 많이 비우려고 좀 노력하는 것 같아요. 많이 내려놓고 어떤 상황과 어떤 환경에서도 그 인물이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상태를 만들려고 좀 많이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. 애정 가는 작품은 아무래도 최근에 이제 드라마 빈센조하고 경찰 수업 이제 두 작품이 저한테는 애정이 많이 갑니다. 어쨌든 빈센조라는 드라마를 통해서 그래도 조금 저라는 어떤 배우에 대해서 알릴 수 있었고, 그리고 거기서 또 <laughs> 그 짭새름이라는 어떤 뭐 특징적인 그런 것들이 생겨서 이제 제가 이제 다른 작품을 또 할 수 있는 계기가 됐고, 그래서 경찰 수업에 또 노범태라는 인물을 맡게 됐는데, 또 이제 그 경찰 수업을 찍으면서 그래서 그 안에서 제가 막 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친구들하고 너무 재밌게 자유롭게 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두 작품이 아무래도 애정이 많이 갑니다. 저는 그 영화 굿윌 헌팅을 굉장히 좋아해요. 사실 제가 그 영화를 보고 영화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갖게 됐고, 그리고 제가 가장 힘들고 좀 그럴 때 저한테 되게 위로가 돼준 작품이어서 그 굿윌 헌팅에 나오는 맷 데이먼이 연기한 그 인물이 저한테는 굉장히 많이 위로가 되고, 그러니까 그로 연결돼가지고 결국엔 제가 이 자리에 있게 된 거거든요. 배우로 할 수 있게 된 작품이어서 가장 애정이라고 해야 되나? 애정이 많이 갑니다.
뭐 일단은 기본적으로 배우는 체력이 좋아야 하기 때문에 시간 나거나 틈만 나면 어쨌든 운동을 많이 하고요. 막 그렇다고 뭔가 뭐 몸을 많이 키우거나 막 근육질을 만든다기보다 어쨌든 근지구력을 키우기 위해서 많이 뛰기도 하고 걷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운동도 많이 하고 어쨌든 진지한 거 하고 싶어요. <laughs> 이게 막 뭐 스릴러적인 것도 좋아하고 사실 뭐 딱히 막 뭐 이런 장르를 하고 싶다 막 이러기보다 어떤 인물을 잘 만나고 싶죠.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굿윌 헌팅이라는 작품에 맷 데이먼이 했던 역할처럼 서사를 갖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인물이 가지고 있는 뭐 결핍이라든가 아픔이라든가 어떤 그런 그 인물만의 갖고 있는 정서 그런 것들을 잘 표현할 수 있는 인물을 만나고 싶어요. 나는 배우 이달이다. 전 이달이니까요. <laughs> 배우 이달만의 어떤 스펙트럼을 보여드리고 싶어요, 많이. 네, 그래서 뭔가 어떤 한정적인 캐릭터나 한정적인 인물에 국한되는 게 아니라 배우 이달이라는 사람은 굉장히 배우로서 여러 가지 스펙트럼 넓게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배우 이달이다라고 했습니다. 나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아무것도 그려져 있지 않은 스케치북이다. 스케치북이 아무것도 없잖아요. 저는 사실 아무것도 없는 배우가 되고 싶어요. 그래서 그 스케치북에다가 어떤 분들은 이쁜 풍경을 그리고 싶어 하거나 어떤 분들은 귀여운 걸 그리고 싶어 하거나 어떤 분들은 뭐 멋있는 걸 그리고 싶어 하거나, 그러니까 저는 이제 배우로서 약간 그런 사람이 되고 싶은 것 같아요. 뭐 대중들한테도 아, 이 스케치북의 이 배우는 아, 이런 그림을 그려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게끔 하는 배우가 되고 싶어서 갑자기 딱 떠오른 단어인데 스케치북, 그러니까 뭐 도화지라고 하죠. 그냥. 네. 내가 배우의 길을 걷게 된 이유는 굿윌 헌팅 때문이다. 그 당시에 제가 고등학교 2학년에 3학년 올라가는 시기였나? 그 시기에 저한테 그 굿윌 헌팅이라는 영화에 맷 데이먼이 한 역할이 자기를 잘 드러내지 못하고 자기 상처도 많고 그래서 자격지심과 뭐 어떤 그런 포장된 그런 인물을 보면서 저도 많이 되게 공감이 됐고, 로비 윌리엄스가 지금 돌아가셨지만 명대사가 있습니다. 굿윌 헌팅에서 너는 잘못이 없다. 네, 그게 저한테는 굉장히 큰 위로였고, 그래서 그 어떤 그 영화의 영향력이 저한테 너무 컸던 것 같아요.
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모르겠어요. 연기는 너무 어렵고 답이 진짜 없는 것 같아서 뭐라고 제가 감히 뭐 얘기를 할 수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뭔가 좀 더 경험하고 내가 뭔가 겪었다고 뭔가 그거를 딱 뭐라고 단정지어서 정의를 내릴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정말 모르겠습니다. 근데 어쨌든 해주고 싶은 말은 그냥 하면 돼요. 계속. 그리고 즐기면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일을 더 사랑하고 그러다 보면 스스로 어떤 객관화가 돼서 스스로에 대해서 잘 알게 되고. 근데 모르겠어요. 저도 지금 참 잘 모르겠습니다. 제가 지금 잘하고 있는지 잘, 잘 모르겠고 그냥 틀리지 않다. 절대. 여기에는 맞고 틀린 게 없다. 그러니까 정답은 없기 때문에 네, 저는 잘 모르겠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. 네. 나는 배우 이달로 대중들에게 기억이 되고 싶다. 이달이라는 배우에 대한 어떤 기대치가 있었으면 좋겠어요. 아, 이 배우가 이런 역할을 또 잘할 수 있을까? 아, 이 배우가 이런 역할을 하면 어떤 느낌일까? 아, 이 배우를 이렇게 그리면 어떨까? 라는 어떤 그런 궁금증? 그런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. 비스터스 엔터테인먼트 유튜브 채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